임장생활기록부 한남동에 왔습니다.
Just the way you like it, the way you like it. So good, so fresh.
이건 뭐 장마보다 더 많이 오는데요.
Get up on your feet, this is a shakedown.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온 데가 이제 한남 뉴타운. 우리 이제 뉴타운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사실 용산구 한남동, 보광동, 이태원동, 동빙고동 이렇게 되게 넓고요. 규모가 33만 평 정도예요. 꽤 넓죠. 한 여기 이제 새로 들어오게 되면 한 12,000여 가구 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의 뉴타운이고 사실상 우리가 단군 이래 최대 규모다, 이렇게 서울 안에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아주 오랫동안 20여 년 넘게 개발이 멈춰 있었어요. 이제 최근에 속도가 좀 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시죠? 본격적으로 이주를 해서 거의 저희가 쭉 둘러봤는데 안 사는 분들 집이 많이 횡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환골탈태한다면 어떻게 변할지 오늘 한번 쭉 둘러보면서 한남동의 현재와 미래 모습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 3구역에 왔습니다. 저희 뒤에 교회가 있고 엄청나게 지금 높아요. 저희 <laughs> 한참 차로도 되게 높이 올라왔고 여기 걸어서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서 지금 마을버스가 지금 다니더라고요. 평지에서부터. 한남 2구역에는 이슬람 사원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따가 한번 저희가 보러 갈게요. <laughs> 되게 재밌죠, 그것도. 사실상 한남 뉴타운의 대장입니다. 규모도 제일 크고 입지도 제일 좋고 심지어 여기는 동네도 한남동이에요. 여기가 또 정비사업 진행 속도도 제일 빠릅니다. 이제 이달 말부터 본격적인 이주가 시작이 되고 보니까 이제 많이 떠난 분들도 많아요. 곳곳에 이제 막 현수막들 걸려 있고 공고문 붙어 있고 그랬습니다. 이제 변신을 하면 5,800여 가구 정말 대단지죠. 들어오게 되고요. 옆에 남산이 있다 보니까 이게 고도 제한이 걸려서 최고층은 22층 정도밖에 못 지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열차게 달려서 6년 뒤 2029년 입주 목표입니다. 여기는 시공사가 현대건설도 정해졌고요. 이 언덕이다 보니까 이제 단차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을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이제 평지 작업을 하겠지만 여기가 단군 이래 최대 이주비입니다. 이주비 전체 규모만 2조 원이 넘어요. 이렇게 거액의 이주비가 이제 한꺼번에 풀리게 되면 주변 부동산 시장도 요동을 치겠죠. 뭐 주변 전세가나 매매가 그것도 이제 감안해야 될 부분입니다. 보시면 이제 다 많이 떠나서 이런 공고문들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가게들도 이제 영업을 안 하는 가게들도 되게 많고, 여기가 가장 먼저 이제 입주를 하고 한남 뉴타운의 기준이 될 곳이기 때문에 3구역이 잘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조합원들 <laughs> 우리가 최소한 반포는 넘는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이잖아요. 시세.
게 8억 5천이었어요.
아, 8억 5천.
예.
네.
그랬다가 지금은 한 12억 5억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음. 지금 조합원 예상 분양가가 이제 20평대가 10억대 초반 정도고 이제 30평대가 한 15억 정도 예상을 하고 프리미엄이 한 8억 정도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24평을 받게 되면 18억 정도부터 이제 출발을 하겠죠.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제 주의해야 될 게 여기가 이제 도정법상 이 투기과열지구에서 분양받은 사람은 5년간 재당첨 금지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조합원 3,800여 명 중에 지금 200명이 현금 청산 대상이 됐습니다. 소송 중이에요, 이분들. 어쨌든 여기가 가장 상징적이고 가장 의미가 있는 3구역. 어떻게 또 드라마틱하게 바뀔지 이것도 궁금해집니다. 여기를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급지의 조건을 다 갖췄어요. 일단 입지, 서울의 딱 중심이잖아요. 게다가 우리가 입지를 판단하는 조건 중에 하나가 강남 접근성인데 한남대교 건너자마자 바로 강남입니다. 게다가 여기는 또 주변에 한강이 있어요. 용산공원 이제 확장되죠. 거기다가 이제 또 남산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트라이앵글 구조로 한강, 용산공원 이렇게 다 둘러싸인 남산과 그런 구조고, 또 여기는 보면 장점 중에 하나가 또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임장생활기록부 용산편에서 갔다 왔잖아요. 용산국제업무지구 근처에 있고요. 유엔사터 부지도 가까이 있고, 되게 굵직굵직한 매머드급 개발들이 주변에 또 있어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저쪽 한남동 이미 개발된 한남더일, 나인원 한남 최고급 아파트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부촌 벨트를 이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 이제 현재 지하철역이 6호선하고 경의중앙선이 지나가긴 하는데 관통하지 않고 한남을 이렇게 쭉 돌아서 지나갑니다. 근데 이 두 노선 다 메인 노선은 아닌 거죠. 신분당선이 또 한 번 연장이 되는데 여기 근처에 또 지나갑니다. 한남 뉴타운에 지나가게 돼서 또 개발 호재도 있고 더 좋아질 일만 남은 거죠. 근데 단점도 있어요. 지금 <laughs> 보시다시피 동네 자체가 언덕투성입니다. 말도 못해요. 계단이고 언덕이고 말도 못해서 경사가 거의 45도 이상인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좋은 입지에 이렇게 좋은 조건을 갖춘 뉴타운이 왜 이렇게 개발이 안 됐냐. 거의 20년 가까이 사실상 멈춰 있었어요. 이게 2003년에 지정이 됐습니다. 뉴타운으로. 이후에 이제 막 달려가야 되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이슈가 있었고, 게다가 또 서울시장이 중간에 이제 오세훈 시장에서 박원순 시장 바뀌면서 두 시장의 개발 기조가 완전히 달랐잖아요. 그러면서 사실상 이제 스톱이 됐고, 또 이렇게 좋은 조건이 또 양날의 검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워낙 입지가 좋고 사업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뭐 지분 쪼개기나 뭐 여기저기서 이제 <laughs> 외부 세력들 많이 유입이 되면서 이렇게 이해관계가 많이 상충이 되고 걸림돌이 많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톱이 됐고, 그래서 여기 사시는 어른들 하시는 말씀이 내 살아 생전에 한남동 아파트 들어오는 거 볼 수 있겠냐 하시는데 이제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 굉장히 많이 되네요. 그래서 <laughs> 계단도 많고, 와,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저희가 한남 2구역에 왔어요. 재개발 구역들이 다 그렇지만 2구역도 되게 최근에 이슈가 많았어요. 지금 조합하고 시공사랑 최근에 갈등이 생겼거든요. 오늘 이슈도 한번 또 짚어보고 2구역도 상황도 한번 보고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서울 이슬람 사원에 왔습니다. 근데 오면서 저희가 깜짝 놀랐어요. 근처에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 있어서 막 할랄 음식 팔고 음식점 많고 뭐 하나의 이렇게 집성촌 같이 일어서 살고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계속 보니까 기도하러 계속 올라가고, 저희도 이슬람 사원 처음 와봤는데 오늘 한번 쭉 보고 가려고요. 보니까 여기 저쪽에 이제 한남동 쭉 내려다 보이고 이태원 상권도 바로 옆입니다. 되게 좋은 위치예요. 입지도 되게 좋고 규모는 크진 않지만 굉장히 이제 사업 진행 속도도 빠르고 국내 유일의 이제 이슬람 사원을 끼고 있는 뉴타운이기도 합니다. 제가 온 데가 여기 보광초등학교 앞이에요. 5구역 중에서 여기 2구역이 유일하게 초등학교를 끼고 있어요. 보광초등학교. 엄청난 장점인 거죠. 2구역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1,500여 가구 정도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사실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다른 구역에 비해서. 하지만 여기가 되게 알짜배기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딱 이제 가구 수도 딱 적당하고, 게다가 여기 일처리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되게 경쾌합니다. 지금 3구역 다음으로 정비사업 진행 속도가 빠르고요. 여기는 이제 시공사도 이미 정해졌어요. 대우건설이고 한남 서밋이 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또 장점이 여기는 또 유엔사터 주변에 가깝습니다. 그 유엔사터 부지에 이제 역대급 분양가 기록한 이제 최고급 뭐 주거타운 들어오잖아요. 거기랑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고 이태원역도 가까워요. 저희가 걸어보니까 굉장히 가깝습니다. 진행 속도가 빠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조합원들 간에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고 상가를 빼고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마 더 탄력이 붙는 것 같고, 근데 또 단점도 있습니다. 여기가 한강이 유일하게 안 보여요. 좀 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여기는 또 최근에 이슈가 있었어요. 뭐냐면 여기 처음에 이제 시공사 선정할 때 아마 기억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롯데랑 대우랑 정말 피 터지게 싸웠습니다. 그러다 이제 결국 대우가 선정이 됐는데, 그 당시 이제 대우의 그 공약이 뭐였냐면, 여기가 이제 최고 높이 제한이 있어요. 남산 때문에 14층까지밖에 못 짓는데 대우는 우리는 21층까지 짓겠다. 최고층은 21층까지 짓겠다. 근데 21층 높이가 118m예요. 그래서 대우가 내세웠던 게 118 프로젝트라고 해서 조합원들은 당연히 21층 짓겠다니까 이제 대우를 골랐죠. 근데 최근에 이제 서울시가 정비계획안을 조정을 하면서 고도 제한을 좀 풀었는데 한남은 뺐습니다. 한남이 여기가 워낙에 이미 건폐율이 42% 이상 되게 높아요. 그러니까 한남 너희는 빠져라 이렇게 뺐더니 이제 조합원들이 난리가 난 겁니다. 아니 그러면 우리는 시공사한테 사기당한 거 아니냐. 21층까지 짓겠다 해서 118 프로젝트에서 118 프로젝트 믿고 뽑아줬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해서 갈등이 생겼습니다. 조합하고 시공사랑 싸우다가 최근에 재신임 투표를 했어요. 총회를 열고. 근데 우여곡절 끝에 다시 한번 대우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이게 또 <laughs> 그 과정에서 대우건설 이제 대표까지 나서서 내 이름 걸고 우리 약속 지키겠다, 한 번만 더 믿어달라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이제 다시 대우 믿고 가기로 했는데, 이제 대우가 어떻게든 서울시를 설득해서 고도 제한을 풀겠다고 합니다. 이게 또 우리 2구역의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정도 언덕은 언덕도 아닌 거예요. 여기 한남동에서는 <laughs> 이 정도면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저희가 5구역에 왔습니다. 5구역은 한 2,500여 가구 정도 나올 것 같고 최고층은 23층 정도까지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5구역을 보자면 5구역의 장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나마 평지예요. 우리 앞서 봤던 이제 뭐 다른 데 3구역 이런 데 2구역 비하면 굉장히 그래도 이 정도면 경사가 완만합니다. 두 번째는 이 한남 뉴타운 중에 한강변에 접한 면적이 가장 넓어요. 여기 보이나요, 우리? <laughs> 한강 view가 기가 막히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여기 바로 옆에 동부이촌동이 있어요. 그래서 위치상 보면 또 이제 동부이촌동 전통 부촌이죠. 이제 신구 부촌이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주거 벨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거고, 한강변에 접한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세 번째 장점은 중대형 평수가 많은 편이에요. 그 말은 즉 이제 사업성도 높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장점들이 있어서 이 5구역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분들이 많아요. 다른 이제 구역들이 갖지 못하는 장점을 갖고 있다고 하는 거죠. 여기 진행 상황을 보면 이제 건축 심의를 앞두고 있고 이제 통과를 하면 바로 이제 시공사 선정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 또 단점도 있어요. 아쉬운 점. 또 비가 또 오기 시작하네. 지금 <laughs> 저희가 촬영하다가 비가 와서 급하게 이제 우산을 사서 쓰고 또 촬영은 계속 해야 되니까. 네. 5구역은 아쉬운 점이 되게 큰 게 하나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 여기 <laughs> 변전소인데 아주 골칫거리였습니다. 보광 변전소. 요 변전소를 옮기는 문제를 둘러싸고 되게 지지부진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정비사업의 속도가 안 났던 건데, 조합이 우리가 변전소 옮기는 돈 부담할게 해가지고 이제 이전이 결정이 됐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요 자리에 아마 공원이 들어올 것 같아요. 변전소 이슈가 해결이 되면서 이제 조금 가속도가 붙게 됐고, 한 가지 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가 지하철역이 좀 멉니다. 신분당선이 이제 연장이 되면 동빙고역에서 한번 서게 되는데 바로 여기 5구역 바로 뒤입니다. 그래서 그 교통 문제도 조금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5구역을 주목하는 이유가 그래서예요. 되게 알짜배기라는 거죠. 지금은 모습은 이래요. 하지만 이제 굉장히 가장 드라마틱하게 변할 거라는 거 5구역. 비가 또 많이 오네요. <laughs> 잠깐. 그렇습니다. 5구역. 네, 다른 동네도 다른 구역도 또 가볼게요.
저희가 지금 온 데가 3구역 보고 이제 4구역 넘어왔는데 맞닿아 있습니다. 4구역이 한 2,100여 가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심지어 또 비가 오고 있어. 빨리 빨리 해야겠다. 근데 여기가 입지도 괜찮아요. 한강도 가깝고 한강 맞닿아 있는데 일반 분양 물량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또 사업성도 뛰어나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laughs> 비가 오고 있긴 한데 지대가 낮아요. 그래서 비가 오면 잠깁니다. 상습 침수되는 구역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지반고를 높여야 되는데 이제 계속 이제 여기 주민들은 지반고 높여달라고 계속 요청을 해왔고 이제 드디어 이제 4m 정도 높이기로 이제 합의가 됐습니다. 현재 상황은 되게 초기 단계예요. 건축심의도 아직 통과를 못했거든요. 그래도 여기가 한남 뉴타운의 마지막 퍼즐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입지도 되게 좋고 위치도 좋고 한강을 바로 끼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신분당선이 연장이 되면 보광역이 이제 생기냐 마냐, 요게 또 이슈예요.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지하철역에서 되게 멉니다. 만약에 신분당선 연장되면서 보광역이 생긴다면 되게 이제 가까워지는 거죠. 역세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혜를 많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나마 이제 성수나 이런 데들 또 아니면 강남 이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데보다는 거래가 자유롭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도 훨씬 낫죠, 여기가. 예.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4구역을 보러 왔는데 비가 그치길 기다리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저희가 이제 4구역 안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 여기 지금 주차장에서 좀 기다리면서 4구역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 여기 지금 제가 있는 신동아 아파트는 전면 재개발할 예정이고요. 이 4구역은 하나 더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는 상가의 비율이 또 높습니다. 요거 상가가 사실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아서 요거도 잘 풀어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 얘기 나온 김에 이제 요 근처에 있는 1구역, 이제 이태원역 완전 초역세권이죠. 이제 이태원역 맞닿아 있는 1구역 얘기를 좀 하자면 여기는 2018년에 뉴타운에서 해제가 됐어요. 사실 상권은 굉장히 잘 됩니다. 이태원 상권 워낙에 유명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주거지는 되게 슬럼화가 됐습니다. 상가가 결국 발목을 잡은 셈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뒤늦게서야 신통기획을 다시 신청을 했고, 여기는 사업성이 되게 높아서 전망이 밝은 편입니다. 그래서 늦었지만 이제야 이제 속도를 내고 있고 1구역 저희가 그렇게 해서 오늘 1구역부터 5구역까지 쭉 봤습니다. 각각의 또 매력이 있고 장점이 있어서 잘 살려서 이제 속도를 내야 되는 단계입니다. 한남 뉴타운은 사실 단점도 많아요. 고도 제한이 있는 데다가 언덕이 많아서 빽빽하게 아파트를 지어야 되고 또 일부 구역은 중소형 위주라 또 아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남 뉴타운에 주목하는 이유는 장점도 많고 또 미래 그만큼 성장 가치가 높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임장생활기록부 한남 성적표 보겠습니다.